여보세요?
나예요, 언니.
네, 아가씨.
몸이 아직도 안 좋은가 봐요?
아직도라뇨? 당연히 출산한 지 한 달도 안 됐으니 몸이 완전히 회복되진 못했죠.
아, 네. 제 친구들은 임신하고 일주일, 이주일 만에 집안일이나 산책 같은 거 잘만 하던데 언니는 무슨 체질인지 회복이 남들보다 좀 많이 느린 것 같아요.
네, 출산 후 회복하기까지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아가씨 친구분들은 운 좋게도 체질이 괜찮았나 봐요. 너무 부럽다.
언니가 제 말뜻을 눈치 못 채는 것 같아서 솔직하게 말할게요. 내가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언니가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같아서 연락했어요.
뭔데요?
언니 스스로 우리 가족한테 좀 너무하다고 생각 안 해요?
제가 너무하다고요? 왜요?
눈치가 많이 없으시네. 한두 번도 아니고 애 낳은 걸로 그렇게까지 유세 부리고 싶어요? 딸 낳았는데 이 정도면 혹시라도 아들 낳는 순간 우리가 언니를 완전 상전 모시듯 모셔야겠어요? 겁이 나서 둘째나 기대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예요? 이왕 말 텄으니까 더 솔직하게 말해줘봐요.
언니 지금 출산하기 전부터 출산하고 나서까지 우리 집에 오빠만 보내고 있잖아요. 상식적으로 그게 예의라고 생각해요?
그야 몸이 불편하니까요. 제가 말했잖아요. 제대로 움직일 수도 없는데 시댁을 어떻게 찾아가요.
누가 들으면 언니 시댁에서 언니를 굉장히 부려먹는 줄 알겠어요? <laughs>
네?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단지 제 몸이 안 좋은 게 눈으로도 보이니 몸이 안 좋아서 시댁에 못 가고 있구나 있는 그대로 보죠.
그건 모르는 일이죠. 언니가 어떤 뉘앙스로 주변에 떠드느냐에 따라 받아들이는 사람 생각이 달라지지 않겠어요? 그리고 또 언니가 사실 몸이 괜찮은데 우리 집에 얼굴 비추기 싫어서 계속 아픈 척하고 있는지 누가 알아요?
무슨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가씨 말은 제가 시댁에 일부러 오빠만 보낸다고 생각해서 이러는 거예요?
네, 솔직히 그렇잖아요. 우리가 언니 불러서 밥을 차리라고 했어요? 아니면 장을 봐오라고 시켜요? 우리 집에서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시댁 식구들을 기만해요?
기만하다뇨. 힘들어서 못 가는 게 어떻게 기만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해 못 해주는 아가씨가 지금 저를 기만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뭐라는 거야? 누구한테 묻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힘든 걸로 따지면 언니보다 우리 오빠가 훨씬 더 힘들겠죠. 언니는 그냥 오빠 차 타고 와서 우리 집에 내내 앉아있다가 엄마가 차려준 밥만 먹고 갈 건데 그럴 거면 얼굴 비추러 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오빠만 딸랑 보내요? 그럼 언니는 기다리는 우리 부모님은 뭐가 되는데요?
아가씨, 서운하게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제가 일부러 안 가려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출산 후유증 때문에 몸이 안 좋아서 그렇다는데 원래는 오빠도 같이 시댁에 안 가려고 했었어요. 근데 어머님이 고구마랑 두릅 가져가라고 그러시니까 오빠가 그것만 얼른 받아오겠다고 혼자서 급하게 나간 거라고요.
이 언니 말 되게 웃기게 하네? 언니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 결국 언니가 그렇게 무례하게 나오는 이유가 우리 엄마 때문이라는 거네요?
네?
그게 왜 그렇게 돼요?
지금 우리 엄마가 자처해서 굳이 안 만들어도 될 불편한 상황이 일어나는 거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아니, 아가씨.
우리 엄마가 챙겨준다고 집에 오라는 건 반찬이나 밥 먹으러 오는 김에 얼굴 좀 보자고 그러는 건데 어떻게 그리 눈치가 없어요? 아무리 불편한 시부모님이라고 해도 기본적인 며느리 노릇은 해야죠.
지금 정말 몸이 안 좋아서 그렇다니까요. 남편 도움 없이 집 밖에 나갈 수 없어요. 대체 여기서 어떻게 더 설명을 해야 돼요? 그리고 출산 전에는 코로나 때문에 어머님 아버님이 먼저 조심해서 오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눈치 없는 거 맞으시네. 우리 엄마 아빠가 하는 그 말이 진심이었겠어요? 코로나? <laughs> 변명이 너무 진부해서 웃음이 나오네요. 언니는 우리 식구가 같이 밥 먹는 건 코로나 걸릴 일이고 우리 집에서 음식 받아가는 건 안 걸린다고 생각하나 보죠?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아가씨가 잘 몰라서 그렇지 저 생각보다 몸이 많이 안 좋아요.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현명하게 오해를 풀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해가 아니니까 할 말이 없는 거겠죠? 지금 변명거리 생각한다고 머리 굴리는 소리가 수화기 너머로 다 들려요.
아가씨, 제가 자연분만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어렵게 자연분만이 가능해서 예쁜 공주님 낳았단 말이에요. 자연분만이 어려웠던 게 제가 속 골반이 좁아서 골반 틀어짐도 심했대요. 그래서 남들보다 통증을 더 느껴야 했고 후유증도 길게 갈 거라고 의사쌤이 그러셨어요. 지금까지도 바닥이나 의자에는 그냥 못 앉고 소파 끝에만 걸쳐서 앉아요. 의자에 앉으려면 무조건 방석 올려놓고 앉고요. 그래서 조리원 나온 뒤로도 시댁을 못 갔던 거예요. 아가씨는 왜 사람 말을 안 믿어요?
언니 혼자 임신하고 출산해요? 그런 후유증이 언니만 있어요? 다른 여자들은 안 그러던데 왜 언니만 유독 유난이에요? 원래 엄살이 심한 편인가?
말 조심해주세요, 아가씨. 제가 몸이 안 좋은 거에 대해서 전 이미 다 설명했어요. 아가씨가 믿든 말든 그건 아가씨 몫이니 전 말 안 할래요. 어차피 제가 말해도 계속 오해하실 거잖아요.
내가 오해했다고 생각하면 증거를 대세요. 시댁 안 오려고 꼼수 부린 거 들킬까봐 말 지어내지 말고.
그렇게 못 믿겠으면 오빠한테 물어보세요. 아가씨 오빠도 나한테 괜찮아질 때까지 웬만하면 거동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시댁에 볼 일이 있어도 자기가 가겠다고 나서주고.
우리 오빠한테 물어볼 거였으면 내가 지금 언니한테 왜 전화했겠어요? 우리 오빠 성격 불같은 거 잘 알 거 아니에요. 괜히 말 건넸다가 집안 뒤집어지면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언니가 똑바로 했으면 해서 이러는 거 아니에요.
아가씨, 저 싫어하죠?
별 생각 없었는데 언니가 우리 집안을 무시하는 거 보고 싫어졌죠? 아무리 나보다 겨우 한 살 많다고 해도 어른한테 예의를 갖출 줄 아는 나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기본적인 개념 없는 사람한테 너무 큰 기대를 한 건가 싶기도 하고 좀 싫으네요.
아가씨는 서른넷이고 저는 서른다섯이니 서로 어디 가서 철없는 짓 할 나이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 서로 사이가 나쁜 건 아니고 평소 그냥 대면대면한 사이라고 생각했는데 아가씨가 이렇게 무지성적인 행동을 자꾸 보이면 전 아가씨를 어른으로서 상대할 수가 없어요. 아가씨가 본능적으로 날 좋아하지 않는다는 건 이미 잘 알고 있으니까 잘 알지도 못한 문제로 어린애처럼 혼자 오해해서 시비 걸지 마세요.
뭐라고요? 시비?
그만 끊을게요. 전화 받는다고 앉아있는 것도 아직 꽤 힘든 시기라서.
하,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이봐요, 언니!
그날 저녁.
언니 장난해요?
다짜고짜 무슨 소리예요?
내가 언니한테 연락해서 개인적으로 사담한 걸 오빠한테 다 말했더만요. 그걸 말하면 어떡해요?
그게 왜요?
그게 왜요라니? 내가 그때 우리 오빠 귀에 들어가면 집안이 발칵 뒤집혀서 언니한테 직접 전화한 거라고 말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근데 그걸 오빠한테 고자질하면 어떡하냐고요?
남편 성격이 뒤집어 엎을 걸 알기 때문에 더더욱 알린 거예요. 눈치 못 챘나 보네.
뭐라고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앞으로 아가씨가 꼬장 부리는 족족 무조건 우리 남편 귀에 들어갈 거라는 걸 경고하는 뜻이죠.
꼬장? 지금 꼬장이라고 했어요?
앞으로 저한테 말 같지도 않은 잔소리 하실 거면 아가씨가 생각 없이 하는 모든 말들을 아가씨 오빠도 똑같이 알게 될 거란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 나한테 지껄이기 전에 한 번이라도 더 머리를 거쳐서 내보내도록 하세요. 서른네 살이니 한 살 많은 올케 언니한테 그 정도 예는 갖춰줄 수 있죠?
언니 뭐 잘못 먹었어요? 이게 본성인 거예요, 설마? 완전 영악하시네. 그렇게 독해서 우리 오빠를 꽉 잡고 사는 거예요? 언니가 오빠한테 말해서 나 갈구라고 그랬죠. 나 오빠한테 머리털 다 뽑힐 뻔했다고요.
내가 내 남편한테 지 동생이 한 말도 얘기 못해요? 부부 사이에 비밀이 어디 있다고?
아무리 부부라고 해도 눈치껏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죠. 내가 언니한테 이런 말 저런 말 했다는 거 오빠가 알게 되면 큰일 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가씨가 얼마나 입조심해야 하는지 이제 알겠어요? 아가씨만 입 다물고 있으면 그 집안은 조용할 거예요.
뭐요?
그러게 아가씨, 오빠한테 이러면 안 될 얘기를 왜 저한테 떠들었어요?
어머머, 이 언니 미쳤나 봐. 출산 후유증으로 주둥이가 맛이 간 거예요? 생각하고 말해요. 나 언니 신우예요.
내가 여자가 겪는 고통 중 가장 크고 위대한 고통을 이겨내고 나니까 무서운 것도 없어지고 눈에 뵈는 것도 없어졌어요. 엄마가 되어가는 첫 번째 과정인가 봐요. 내 주변에 약한 것들을 용기 있게 물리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긴 기분이에요.
이게 웃겨요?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그놈의 출산으로 또 유세 부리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 엄청난 벼슬인 척 생색이야?
아가씨가 아무래도 애가 없는 돌싱이라서 그런가 저를 이해 못하는 것 같은데 아가씨도 한번 결혼해서 출산해보면 이번 일에 대해서 나한테 미안해질 거예요. 그때까지 얌전히 있어주면 오빠한테 또 머리털 뽑힐 일 없을 거니까 잘 생각하고 성숙하게 행동해요.
이제 우리 오빠를 아주 협박하시네요. 그래서 우리 집에 끝까지 얼굴 안 비추겠다는 거죠. 오빠가 언니 때문에 우리 집을 뒤집어 놨는데도 우리 엄마 아빠한테 죄송하단 말도 안 하겠다는 거 맞죠?
죄송할 게 없는걸요? 아무리 그래도 지금 이 상황에 내가 아이랑 같이 꼭 와주길 바라는 것도 사실 예의는 아니죠. 몸도 안 좋은 며느리를 단지 얼굴 보려는 이유로 왔다 갔다 하도록 하는 게 맞는 부분이에요?
내가 말했잖아요. 언니가 힘든 거 하나도 없다고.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언니한테 왜 예의를 차려요? 예의는 아랫사람은 윗사람한테 차려야지?
네, 그러니까 제가 이 불편한 몸으로 더더욱 못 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봤자 난 어머님 아버님께 예의를 못 갖출 것 같거든요. 제가 시댁 가도 앉아만 있을 거라고요? 어떻게 며느리란 사람이 시댁에 가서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 밥만 먹겠어요. 못해도 내 밥그릇은 치워야 하고 어머님 아버님 앞에서 바짝 긴장하고 있어야 하는데?
겨우 그게 어렵다고 징징거린 거예요? 당연히 자기 밥그릇은 자기가 치우는 거죠. 설마 언니는 친정에서 그런 것도 안 배웠어요?
저를 이해할 생각이 없으면 더 이상 저한테 말 시키지 마요. 여기서 계속 같은 얘기 반복하면 저 이번엔 남편이 아니라 어머님 아버님께 직접 얘기할 거예요.
뭘 얘기한다는 건데요?
시누이 등살에 기가 빨려 앞으로 시가 출입 안 하겠다고요.
뭐라고요? 왜 갑자기 내 탓으로 돌리고 그래요? 우리 엄마 아빠한테 연락하기만 해요. 안 그래도 오빠 때문에 엄마 아빠까지 나더러 쓸데없는 오지랖 부리지 말라고 경고했는데 언니가 그런 말까지 해버리면 저 집에서 쫓겨날지도 모르거든요? 그럼 나 언니네 집으로 들어가서 살 거예요.
그럼 아가씨한테 직접 말해야겠네요. 며느리 노릇은 내가 알아서 할 때 되면 할 거예요. 한 번만 더 저한테 예의 없네 건방지네 그런 잔소리하면 아가씨한테 내 아이 절대 안 보여줄 거니까 그런 줄 알아요.
네? 아니 내가 고모인데 조카를 못 본다는 게 말이 돼요?
나한테 함부로 행동한 사람이 내 아이한테 함부로 안 할 거란 보장이 어딨어요?
무슨 말이 그래요? 그럼 내가 조카한테 해코지라도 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말이 너무 심하잖아요.
아가씨 성깔 보니까 그러고도 남을 것 같긴 한데요. 그런 식으로 행동할 거면 조카한테 고모 대접 받을 생각도 고모 역할할 생각도 하지 말라는 걸 말해주고 싶었어요.
언니!
전 신우랑 올케 사이에도 지켜야 할 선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신우는 저한테 한 다리 건넌 시댁 식구일 뿐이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가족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 시가를 등지게 된다면 그 이유는 다 나를 병신 취급한 아가씨 탓이 될 거니까 부디 바보 같은 짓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참나 어이가 없어서.
할 말 없죠? 앞으로 이런 문제로 연락하는 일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제 말은 남편 통해서 시댁한테 전할 테니 그게 불만이면 제가 경고했던 모든 조건들 다시 새겨보고 감당할 수 있을 때 불평불망하세요. 그럼 이만.
아, 짜증나!